가야에서는 철을 수출했어요. 여러분 그거 잘 아시죠? 많이 아마 들으실 거예요. 국사책에도 나올 거예요. 가야의 철이 굉장히 질이 좋고 양도 좋고 그래서 당시에 여러 나라들이 썼다. 오죽하면은 한사군이라고 해서 이제 낙랑 대방군 같은 이 중국의 군현들도 가야의 이런 철을 썼다고 할 정도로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철의 질이 좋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본으로 갑니다. 그러면 일본은 당시에 철을 생산하지를 못했어요. 기술적인 한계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받아들여서 자기들이 수입한 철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고 했거든요. 대신에 일본에서는 청동기를 제작해가지고 가야로 보내줍니다. 이 옆에 있는 요것들이 바로 그 청동기들이에요. 음, 근데 이 청동기들을 보면은 좀 대부분 뭐냐면 제이식, 제이에 쓰는 도구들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활동할 때 쓰거나 아니면은 천제에 뭐, 뭐 제사를 지내거나 이럴 때 썼던 물건들, 이런 거를 청동기로 제작해가지고 일본이 만든 것 중에 일부를 또 가야가 수입, 수입해 받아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교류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일본은 동이 굉장히 많이 생산되는 나라였어요. 옛날부터 그랬고 근래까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도 화폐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무기를 만들 때, 무기 말하면 예를 들어 뭐 대포를 만들거나 뭐 총 같은 거 만들고 할 때도 일본에서 동을 수입해 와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는 동이 부족했어요. 반면 일본은 동이 아주 풍족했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일본은 동을 수출하는 걸로 당시에 아주 부를 얻었는데 고대 시대 때도 그랬나 봐요. 그래서 이때도 가야는 철을 수출한 반면에 일본은 청동기를 이렇게 수출하면서 서로 교류가 된 거죠. 음, 서로 교류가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무덤 안에는 어, 비단 중국 물건뿐만 아니라 일본 물건도 나옴으로 해서 가야가 아, 일본과 중국 사이를 연결하는 매개제 역할을 했구나. 중간 다리 역할을 했구나. 이 고고학적으로 나온 거고, 이게 또 기록 쪽에, 중국 쪽 기록 쪽에도 나오기 때문에 아, 가야가 정말로 이게 됐구나. 이제 기록과 고고학적으로 전부 다 이제 결합이 된 거죠. 뭐 이런 식이에요. 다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뭐냐면 가야가 철기를 일본에게 제공을 하고 수출을 했지만 당시에 최고로 중요한 물건들은 수출을 잘 안 했어요. 그게 뭐냐면 쇠 두껍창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거 보면 여기는 그냥 썩은 쇠처럼 보이는데 이거 원래는 은빛으로 빛나잖아요. 여기다 나무를 딱 꽂으면 창이 됩니다, 여러분. 창. 응, 창이 돼요.
창이에요. 창. 쇠 두껍 창이라고 창이에요. 말에서 타서 찌르면 어떻게 되죠? 위에서 내, 내려 찍으니까 효력이 훨씬 세지죠. 음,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겁니다. 또 창병이라는 건 뭐죠? 어, 칼로 쓰는 거는 개인으로 싸우지만 창은 집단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단이 무력을 준비하고 어, 군대를 준비한다는 건 곧 이 사회 조직이 어느 정도 완비가 돼 있다. 그거 이제 얘기죠. 군사적으로 완비가 돼 있기 때문에 칼을 쓰지 않고 이제 창을 쓰는 거예요. 협동해서 공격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니까. 그리고 말을 타서 공격하는 기마병도 있었고요. 이게 가야의 시스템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일본은 당시에 말이 없어요. 음. 말이 없고 철도 칼 같은 거밖에 뭐 안 썼어요. 네, 그러니까 가야보다는 한 단계 아래 물건을 쓰고 있었고 가야가 이런 물건들을 최대한 수출을 안 하면서 제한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은 미국에서 최첨단 전투기 같은 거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먼저 쓰고 우방국한테 먼저 내리죠. 근데 준 우방국, 조금 밑에 우방국한테는 물건을 안 줘요. 예를 들면 지금도 에프 삼십오라는 스텔스 전투기가 있는데 한국, 일본 같은 미국 동맹국한테는 줍니다. 아시아권에서. 근데 대만만 해도 어떡하죠? 한국, 일본보다 중요도가 떨어지니까 에프 삼십오를 수출 안 해요. 그렇잖아요. 에프 십육을 수출하고 막 그랬죠. 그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엄연히 가야도 철기를 생산하고 수출을 했지만 정말 전략적으로 쓸 수 있는 무기들은 제약을 주고 격차를 준 거예요. 일본이 여기까지 따라오되 여기는 못 따라오게 한 거죠. 그러니까 당시에 일본이라는 나라는 철기를 수입하되 그만큼 고급 철기에 어느 한도 넘는 거는 또 수입을 못하는 단계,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만 일본도 결국에 오 세기 말 무렵이라면 말도 타고 철을 직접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음. 여튼 사 세기까지만 해도 이런 식으로 격차가 있었다는 거죠.